내가 불부터 빨리 피워줄 테니까
숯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예 부어요, 뭐 들어서.
이렇게 올- 올리고 그다음에 붓자.
어, 이건 연탄인데?
아, 이게 번개탄, 번개탄.
숯을 하지?
얘가 얘네들이 먼저 불을 붙어야 돼.
아, 이, 이거 캠프파이어인데? 이거는 고기불이 아니에요, 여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너무 크게 했나? 어씨.
이걸 아, 내가 할게. 여보, 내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응.
나와봐.
여기 또 있어. 그리고 소고기부터 구워야지.
소고기부터 구워요? 아니면 돼, 소...
여보, 저 알죠? 뚜껑 닫아가지고 이렇게 온도 올려놔야지 구워진다.
불 끌 때 뚜껑 닫는 건데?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닫아가지고 올려놓은 다음에 닫으면 이 여열 때문에 얘가 익어요.
그래?
어. 진짜 내 말 믿어도 돼. 내 말 믿어도 돼. 저 빅, 직화로 가루 바로 타는데 바로 위에다 올려놓으면 밑에가 타. 내 말 믿어.
의견을 좀 주시겠어요?
아, 뚜껑 닫아야 된다니까. 이거 다 아는 사람. 나는 요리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에요, 여보. 아, 뚜껑 열리게 하지 말고 닫아요.
오씨, 뭐야, 왜 안 익어?
안 익는다고? 너무 뚜껑을 빨리 열어서 그래.
아니야, 여보, 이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내 말이 맞다니까.
아니라니까. 아, 아 내가 잘 구워볼게.
아니, 집에서 그 프라이팬에 굽는 거하고 다르다니까, 여보.
아니야, 내가 진짜 맛있게 구워줄게. 어, 잘만 익었구만.
잘만 익는다고?
여기 네, 이거 빨리빨리 구워져서.
오, 드셔보세요. 어.
어, 어. 어, 너 정확히 얘기를 해. 노선을 잘 타. 뚜껑 닫는 게 맞지?
어, 아니, 한번 와서 먹어봐, 진짜.
여러분들이
일로 와서 다들 요거 이...
아, 나 싫어.
사야, 언니처럼 살지 마.
하...